In the dark 홀로 빛을 찾아 길 잃은 듯해도 멈추지 않아. I wear the crown. 믿지 못해도 진짜 내가 될 거야, no doubt. They call me broken but I'm strong. 내 안에 불꽃이 타올라. 숨지 않아, I'm alive. 빛나기 위해 태어났어. We rise up, 올라가 높이. This is a moment, 절대 멈추지 마. Shining bright forever golden. 끝없이 빛날 거야. 벽을 넘어 더 높이 날아가 강해져가는 이 마음으로. We are hunters. 믿음으로 가득해. 세상을 밝혀. We shine. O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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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h. No more fear. 이제 날아올라. 우리의 시간 빛으로 가득해. I'm the spark. 나는 불꽃. 멈추지 않아. Watch me rise. They call me broken but I'm strong. 내 안에 불꽃이 내 안에 불꽃이 타올라. 숨지 않아, I'm alive. We rise up, 올라가 높이. This is a moment, 절대 멈추지 마. Shining bright forever golden. 끝없이 빛날 거야. 벽을 넘어 더 높이 날아 강해져가는 이 마음으로. We are hunters. 믿음으로 가득해. 세상을 밝혀. We shine. Oh, oh, oh,
네, 안녕하세요. 플라잉 모먼트의 현존입니다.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 이번 콘텐츠는 어, 에이아이 영상 이 차 도전작입니다. 주제는 요즘 뜨고 있는 K-팝 Demon Hunters이고요. 어, 넷플릭스에서 올라온 그 화제의 애니메이션을 보고 저만의 시선으로 한번 새롭게 해석해봤습니다. 전지적 작가 시점으로 말이죠. 골든. 하, 요즘 귀에 익으니까 듣기만 해도 기분이 좋아지더라고요. 비록 한국에서 만들지 못한 게 아쉽지만 보면 볼수록 이 뭐 국뽕이 좀 차오릅니다. 진짜 K컬처 대단하죠. 이번 영상의 핵심은 현실에서 드론을 조종하다가 특정 지점을 통과하면서 중간계, 즉 또 하나의 세계로 진입하는 장면입니다. 이 중간계는 마블의 멀티버스처럼 다양한 세계로 연결되는 포털이자 내 상상력과 현실의 경계가 무너지는 장소입니다. 그리고 이 세계는 누구나 올 수 있는 곳이죠. 유명하지 않아도 조용히 부러워하고 꿈꾸고 위로받을 수 있는 세계. 그게 바로 에이아이로 구현한 중간계의 의미입니다. 이번에 그 중간계에 여러 개의 문을 설치했는데요. 각 문마다 다른 콘텐츠 세계로 연결됩니다. 그 중 하나의 검은 문은 음, 나중에 제가 만들 거고요. 언젠가 열리게 된다면 조용히 전달해 드리고 싶네요. 나머지 문들에는 앞으로 올릴 다양한 컨텐츠들이 예고되어 있습니다. 하나는 그 아주 구독자가 많으신 정서불안 김햄찌, 요걸 약간 그 패러디한 그런 그 패러디보다는 좀 그거를 부러워하는 그런 캐릭터가 들어가서 그 부러움과 질투에 대한 얘기를 한번 다뤄보고 싶다는 생각을 한번 했었고요. 또 하나는 제가 만든 캐릭, 그 고양이 캐릭터를 중심으로 조금은 엉, 웃기고 엉뚱한 이야기를 좀 한번 담아보면 재밌지 않을까라고 이건 좀 기획만 잡아놓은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이번 영상에서 가장 힘들었던 거는 캐릭터 제작이었어요. 시간이 좀 많이 걸렸고, 그 특히 케데헌처럼 세 명의 걸그룹들이 나오잖아요. 조이, 루미, 어, 미라, 어, 이 세 명의 삼 인조를 만드는데 그걸 좀 이제 맞춰서 만들다 보니까 또 만드는 게 각각 특징도 있어야 되고 하니까 그게 좀 시간이 많이 걸렸어요. 그리고 가장 재밌게 만들었던 거는 호랑이 더피, 눈이 세 개 달린 서씨, 그 두 캐릭터의 조합이 되게, 어, 재밌을 것 같아 가지고 제일 먼저 더피를 만들고 까치를 만들고 나머지 세 캐릭터를 처음에는 이 그 수노로 통해서 음악을, 아이돌 음악을 만들지 않고 그냥 그 더피 호랑이까지만 만들려고 했는데 이왕 만들고 뭐 끝까지 만들어 보자 해서 수노에서 배경음 하나 만들고, 어, 음악 하나 만들고 그 다음에 그 걸그룹 세 명의 캐릭터도 한번 만들어 봤어요. 아직까지는 좀 그 약간의 그 화질에 대한 아쉬움은 항상 만들면서 있어요. 그래서 이거는 뭐 시간이 지나면 그 에이아이 쪽에서 되게 퀄리티가를 올려서 만들어질 거라 보고 지금은 뭐 이대로 계속 한번 진행해 보기로 했어요. 어, 그리고 사자 보이즈까지 가기에는 제 능력이 아직 너무 부족했고 시간도 너무 없었고, 그래서 일단은 여기까지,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, 어, 열심히 진심을 담아 만들어 보려고 했어요. 앞으로도 하나씩 그 문을 열어가며 중간계 이야기들을 차근차근 펼쳐볼까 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, 음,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 케데헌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저희 작지만 진심이 담긴 캐릭터들, 음, 저희 작은 캐릭터들도 여러분의 마음에 좀 닿았으면 좋겠네요. 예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안녕.